이공이일 시즌 일 전적 영승 사패, 리그 중반 티번의 이탈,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던 프로팀 E-STATS가 드디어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지난 수요일에는 어떤 경기가 있었는지, 이번 토요일에는 어떤 경기들이 펼쳐질지 같이 알아보시죠. 첫 번째 경기는 이스테츠와 프로즌의 경기였습니다. 제가 지난 프리뷰 때 영승 사패 이스테츠에 비해 삼승 일패의 기세 좋은 프로즌이 우위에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보기 좋게 제 예측은 또 빗나갔습니다. 정말 간절한 팀의 이스테츠가 이 대 영으로 에이스 결정전도 가지 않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스피드전은 이스테츠의 선ban 선pick으로 이스테츠는 용의 운하와 메카닉 도시의 중심부를 픽, 프로즌은 헬기점프와 팩두공을 픽했습니다. 사실 굉장히 이스테츠에게 여러가지로 어려운 조건이었는데요. 전대웅 선수의 이탈로 아이템 에이스인 유관영 선수가 스피드전에 급하게 투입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유관영 선수가 개인전에는 꾸준히 도전하고 있었지만 갑자기 투입돼서 리그맵을 연습하고 팀합을 맞추기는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그러한 걱정이 무색하게 유관영 선수는 제 역할을 해주면서 스피드전을 삼 대 영으로 완승하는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헬기점프는 일 등으로 치고 나간 뒤 끝까지 일 등을 유지하면서 아이템 에이스가 아닌 아이엠 에이스라는 별명도 생겼습니다. 유관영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이스테츠 팀원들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임재원 선수가 흰소를 탑승하면서 본인의 장기인 sweeping을 유감없이 펼쳐줬고, 주행 좋은 노준현, 김지민 선수가 계속 상위권에서 버텨주면서 로스터가 급격하게 변한 팀답지 않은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이템전은 프로즌의 선ban 선pick으로 프로즌은 역하프파이프와 화산점프를 픽, 이스테츠는 카드왕국의 미로와 아즈텍을 픽했습니다. 아이템전은 풀세트를 가는 접전 끝에 이스테츠가 승리를 거뒀는데요. 아이템전 또한 전대웅 선수를 대신해서 노준현 선수가 투입되는 만큼 굉장히 불안했던 것도 사실입니다만 김지민, 유관영, 임재원 선수 모두 일 인분 이상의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에이스 결정전에 가지 않고 경기를 종료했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락스와 샌드박스의 경기였는데요. 경기 내적으로는 엄청 치열한 경기였는데 스코어는 이 대 영, 트랙 스코어 육 대 일로 샌드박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스피드전은 샌드박스의 선ban 선pick으로 샌드박스는 운명의 다리와 용의 운하를 픽, 락스는 상어섬과 부빙을 픽했습니다. 양팀 모두 밴 픽이 특이했는데 샌드박스는 에결에서 진 아픔이 있는 운명의 다리를, 락스는 사상훈 선수가 출전함에도 부빙을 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스피드전은 결과적으로 삼 대 일로 샌드박스가 승리했는데 샌드박스가 고정 트랙인 일 트랙을 또 내주면서 패배했고, 에이스인 박인수 선수와 흰소를 탑승한 정승하 선수가 하위권으로 많이 처진 장면들이 있었으나 김승태 선수가 일 등을 두 번이나 하는 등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박현수 선수가 여전히 잘 받쳐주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반면 락스는 분명히 순위 싸움에서 유리한 장면들이 있었음에도 유리한 순위를 굳히지 못하면서 패배를 하였습니다. 그 와중에 이재혁 선수는 일 등 두 번을 포함 이 경기 평균 순위 이 점 영오로 분전했습니다. 아이템전은 락스의 선ban 선pick으로 락스는 비밀의 수도원과 북경 스포츠공원을 픽, 샌드박스는 무너지는 금강과 화산점프를 픽했습니다. 샌드박스는 전체적으로 자석 싸움에서도 자신이 있는 듯 대놓고 자석 싸움을 하는 맵을 택했으며, 락스는 지난 경기에서 문제가 된 하역장을 바로 밴하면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아이템전 스코어는 삼 대 영이었지만 경기 내적으로는 엄청 치열했는데 특히 비밀의 수도원과 무너지는 금강의 경우 막판까지 치열한 순위 싸움이 이어지면서 정말 간발의 차이로 샌드박스가 이기는 명경기가 연출되었습니다.
후에 정승하 선수의 개인 방송 리뷰에 따르면 마지막 트랙은 쉽게 이기는 거였는데 박인수 선수 때문에 어렵게 이겼다고. 다음은 토요일 경기 승부 예측 프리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챌린저와 아프리카의 경기인데요. 저는 아프리카의 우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김희열 선수가 저에게 아프리카를 픽해달라는, 아프리카는 현재 삼 승 이 패로 삼 위, 챌린저는 일 승 사 패로 팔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트랙 승률 또한 스피드전, 아이템전 모두 아프리카는 삼 위, 챌린저는 팔 위이기 때문에 아프리카가 많이 우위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프리카는 또한 지난 경기 락스를 잡아내면서 기세가 확실히 오르기도 했습니다. 다만 챌린저가 아이템전 폼이 올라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스피드전에서 챌린저가 우성민 선수와 홍승민 선수를 묶어놓을 수 있는지에 따라서 경기의 향방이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한화생명과 이스테츠입니다. 현재 전승을 달리고 있는 일 위 팀 한화생명과 아직 포스트 시즌을 포기하지 않은 간절한 팀 이스테츠의 경기인데요. 이스테츠에게는 아쉽지만 한화생명이 많이 우위에 있습니다. 현재 리그 일 위, 스피드전 아이템전 승률 각각 이 위인 한화생명은 스피드전 아이템전 승률 육 위인 이스테츠에게는 부담스러운 상대입니다. 또한 한화생명은 일 트랙 고정 트랙이 정말 강하기 때문에 한 점 먹고 들어간다는 느낌이 강하죠. 그리고 한화생명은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면 결승 진출전이 확정되기 때문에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이스테츠가 임재원 선수의 개인 방송에서 언급했듯이 아직 포스트 시즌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간절함이 더해진다면 반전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마지막으로 개인전 승부 예측입니다. 십육 강 A조의 경우에는 이정호 선수를 제외하고는 모두 개인전 결승 경험이 있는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현 카트판의 가장 큰 라이벌 이재혁 선수와 박인수 선수가 모두 속해 있는 조이기도 합니다. 이 중 제가 일 위를 올라갈 것 같다고 생각하는 선수는 락스의 이재혁 선수입니다. A조에서는 이재혁 선수와 박인수 선수가 가장 유력한 일 위 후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개인전 메타가 흰소와 골스볼이라는 점에서 팀전에서 흰소를 타고 있고 골스볼도 굉장히 잘 타는 이재혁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인수 선수도 굉장히 잘하지만 사 등까지 승자전에 진출하는 십육 강 조별 경기에서 손목 부상까지 있는 와중에 무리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해 이재혁 선수를 꼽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승부 예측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의 승부 예측을 댓글로 부탁드리며 다가오는 토요일 경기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